자리에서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아프신 분들 지금 바로 따라해주세요. 오른발 복숭아뼈 무릎 위에. 자, 무릎을 눌러서 사자 모양 만들어가지고요. 여러분 눈으로 내가 다리가 펴졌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양손 무릎이랑 복숭아뼈 잡고 내쉬면서 배꼽 바닥에 쿵 내려놓고요. 손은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가서 오 초 유지. 하나, 둘. 그럼 엉덩이 측면이 뻐근하게 자극이 오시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셋, 넷, 다섯. 마시면서 그대로 올라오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뻐근하고 시원하죠. 그럼 잘한 거예요. 반대다리 왼쪽. 무릎을 지그시 눌러서 종아리 평에 삼각형 모양 만들어주시고요. 복숭아뼈 무릎 잡고 척추를 길게 세운 다음에 내쉬면서 배꼽부터 쿵 내려가고 끈적이게 바닥 짚어요. 우리 오 초 유지할게요. 하나, 후, 숨을 쉬어줘야 되고요. 둘, 셋, 넷, 뻐근합니다. 하나, 마시면서 올라오시면 틀어진 골반이 풀어지면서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흉추 우리 뻐근한 어깨와 목 한번 시원하게 풀어볼게요. 양손은 의자에 잡고 꼬리뼈 의자 등받이에 딱 받쳐서 척추 세우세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왼손 딱 잡고요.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 공간 열어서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그대로 아홉 시 방향 대각선 사선으로 뻗어서 시선 배꼽 바라보시고 등 뒤를 의자 뒤쪽으로 쭉 눌러주세요. 여기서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마시면서 가볍게 열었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시면 찌뿌둥한 어깨와 목이 펴지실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반대쪽도 마무리 해볼게요. 양손 어깨 열고 내쉬면서 side bending. 하나, 둘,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잡고요. 셋, 넷, 다섯. 이번에 세 시 방향 대각선 사선, 등 뒤를 동그랗게 말아서 날개뼈 사이사이 시원하게 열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가볍게 열었다가 올라오시면 찌뿌둥한 어깨가 활짝 펴집니다. 조금만 더 가볼게요. 마지막 한 동작 옆에도 보여드릴게요. 날개뼈 뒤쪽이 업무할 때 뻐근하다 하시면 좋은 동작이에요. 자, 날개뼈 뒤쪽을 딱 등받이에 대시고 살짝 엉덩이 앞으로 양손 머리 뒤로 깍지 끼시고 팔꿈치는 살짝 오픈해 주시고 마시면서 가슴을 위로 끌어올리면서 시선 천장, 날개뼈를 뒤쪽에 딱 받쳐서 활짝 오픈 열어줘요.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아랫배는 등으로 잡아주고요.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오 초 유지했다가 내쉬면서 턱을 몸쪽 명치를 바라보면서 쭉 숙여서 뻐근한 뒷목 늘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마시면서 오픈, 발꿈치 열고 허리 꺾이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붙이고 내쉬며 뒷목 뻐근하게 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오시면 어때요? 오래 더 앉아서 일할 수 있겠죠. 어깨, 허리, 골반 세 가지에 좋은 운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